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무덥고 마스크를 쓰면 스트레스 지수가 점점 올라가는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저처럼 땀이 많은 사람에게 정말 무덥고 힘들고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시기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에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적고 언제나 시원하고 기분 좋은 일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장비는 뭐가 필요한가요? 유튜브를 한다고 했을 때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유튜브 스트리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총 5가지입니다. 첫 번째, 유튜브를 시작하신다고요? 두 번째, 제가 사용하는 장비들. 세 번째, 유린이라면 무조건 스트리밍. 네 번째, 민폐 끼치는 걸 두려워 마세요. 다섯째, 판매할 제품이 있으신가요? 입니다. 첫 번째, 유튜브를 시작하신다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미 유튜브는 레드오션 중에 레드오션입니다. 제가 방송을 하는 이 순간에도 새로운 창작자가 나타나기도 하고 아니면 인기 있는 사람들이 방송을 하는 등 이미 포화 상태 중에 포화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이제 막 진입을 하거나 진입을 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면 나의 영상이 잘 노출이 되지 않고 주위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사람들이 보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유튜브를 해서 그 광고 수익으로 나 지금 먹고 살 거야. 내가 좋아하는 어떤 유튜브처럼 돈을 벌면서 살 거야 라고 결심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유튜브를 접근하는 방식은 일단 취미생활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불특정 다수에게 내 얘기를 전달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은 좋습니다. 이미 당신이나 저나 성공할 확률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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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히 낮다고 생각을 하세요. 성공은 정말 정말 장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운 좋게 아니면 타이밍이 잘 맞아서 요즘 핫한 이슈이기 때문에 구독자 수나 조회수가 높은 경우는 있지만 그러지 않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이 내용 정말 좋았고 정말 내가 힘을 들였고 정말 열심히 서칭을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은 최소 몇백 명, 최소 몇천 명이 볼 거야 라는 생각은 접어두세요. 유튜브는 일단 꾸준히 질보다 양을 초반에 채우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나 지금 유튜브에 나 유튜브 시작했어 라고 말을 한다면 와, 너 편집도 할 줄 알아? 야, 너 대단하다. 너 그걸 어떻게 하냐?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이제 유튜브는 네이버 이메일 같은 것입니다. 초반에야 네이버 이메일? 그게 뭐야? 그거 어떻게 만들어? 야, 너 뭔가 좀 잘하는 사람이구나. 너 뭔가 좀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는 인식이 있었다면 지금은 네이버 이메일이 뭐? 그게 있는 게 뭐 어쩌라고 라면서 가볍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튜브는 이미 포화 상태 중에 포화 상태입니다. 유튜브 광고 수익으로 돈을 벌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유튜브로 성공할 생각을 내려놓으시길 꼭, 꼭, 꼭 바랍니다. 두 번째, 제가 사용하는 장비들입니다. 총 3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마이크, 앱코에서 나온 MP3300입니다. 이미지에서 보다시피 윈드 커버와 팝 필터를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가격도 꽤 비싸지 않고 USB를 연결해서 관리하기 때문에 꽤나 쉬운 편입니다. 꼭 USB 허브가 없어도 본체 USB에 연결해서 들으면 좋습니다. 일단 windshield 커버와 팝 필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같은 제가 말하는 대사 외에 다른 소리의 잡음이나 주위에 있는 소리를 최대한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달하려는 대사 외에 다른 잡음이 삽입될 일이 거의 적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일 지향성 마이크는 한 가지 방향으로 소리를 최대한 받아들이기 때문에 주위의 잡음 플러스 다른 소리가 최대한 마이크 안에 덜 들어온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조금 저가다 보니 사용하다가 소리가 찢어지거나 아니면은 지금 여러분이 반응하신 것처럼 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하는 경우도 종종 있곤 합니다. 하지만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엔 꽤 괜찮고 주위에서도 많이 추천하는 마이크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많은 사람들은 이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이용해서 카메라를 쓰는 경우도 꽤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위해서 이전에 소니 RX100 M5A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DSLR이 아닌 미러리스 카메라로 물론 화질은 조금 좋은 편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단점이 좀 더 많은 제품이라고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앞서 설명했던 미러리스에 연결할 만한 제품들이 없고 USB 연결이나 아니면 규격화된 제품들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유선 이어폰을 꽂는 것처럼 꽂았다가 뺐다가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미러리스보다는 DSLR을 쓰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 이 제품은 화질이 좋으면 좋을수록 발열이 굉장히 심하고 배터리가 빨리 닳아버립니다. 그리고 발열이 일정 이상 넘어가게 되면 카메라가 자동적으로 꺼지기 때문에 현재 저 같은 경우에 와인을 시음을 하거나 아니면 손 동작으로 보여줘야 하는 혹은 제품을 보여야 하는 상황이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쓰는 경우가 거의 드뭅니다. 그래서 요즘 휴대폰의 카메라도 굉장히 화질이나 포커스 여러 가지가 미러리스만큼 좋기 때문에 이런 미러리스보다는 휴대폰 혹은 DSLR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프로그램으로 네이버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가장 유명한 OBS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물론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 설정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지금 현재 사용하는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는 가독성이 매우 매우 좋습니다. 설정, 세팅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찾기가 쉬워서 저 같은 초보자들도 하기가 무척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에게 가장 좋았던 건 피드백을 요청할 수 있는 네이버 블로그라든지 이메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잘 몰랐을 때 검색 플러스 피드백을 요청할 수 있는 이 통로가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세팅을 제가 일반적으로 똑같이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CPU 과열이라든지 CPU를 점유하는 그런 퍼센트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갑자기 높아져서 영상이 지연이 된다거나 제 목소리가 찢어진다거나 아니면 지연이 굉장히 오래도록 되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피드백 메일을 보내거나 뭐 댓글을 남기거나 하는 게 있긴 했었지만 온 답변이라고는 그렇다면 껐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설정을 이나 뭐 30프레임 이상으로 하지 마세요 같은 기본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업데이트를 통해서 편의성을 도모하고 있고 무엇보다 가독성이 매우 좋기 때문에 저 같은 초보자들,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에게 무조건 강력 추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비싼 거를 쓴다고 목소리가 더 멋있게 들리거나 더 깔끔하게 들리는 건 아닙니다. 처음 장비는 내 주머니 사정에 따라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기존에 있는 제품을 계속 활용하고 피드백을 해 나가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설정을 하면 거의 바뀔 일이 없고요. 그리고 한 가지 추천을 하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를 한 대만 쓰고 있습니다. 모니터 한 대보다는 보조로 쓸 수 있는 모니터 한 대가 있는 게 조금 더 대응하거나 세팅하거나 하는 것이 더 좋지만 그것은 여러분 주머니 사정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유린이라면 무조건 스트리밍을 하세요. 금년도에 그 유머짤로 돌던 것 중에 하나가 직장인들의 두 가지 다짐입니다. 첫 번째, 나 유튜브 할 거야. 두 번째, 유튜브 광고 수익을 어느 정도 얻으면 나 퇴사할 거야 라는 다짐인데요. 그만큼 유튜버가 가지고 있는 파워, 그 다음에 돈을 버는 것들이 사람들에게 이거 좀 할만한데? 이거 도전해 볼만한데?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막상 하려고 하면 아, 나 오늘 피곤해서 편집 못하니까, 내가 할 얘기가 없어서, 누가 내 영상을 보겠어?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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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미루면 계속 절대로 못합니다. 언제 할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 일주일 이상은 절대로 안 하려고 할 겁니다.
유튜브 스트리밍이 가장 좋은 것은 마이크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유선 마이크를 연결해서 집에서 쓰고 있는 혹은 다이소에서 파는 마이크를 휴대폰에 연결하거나 C타입의 이어폰을 연결해서 하면 되고요. 카메라는 여러분 휴대폰에 전면, 후면이 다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편집하기가 정말 쉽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말을 하다가 잘못했을 경우 그거를 편집을 하거나 같은 소리를 편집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흔히 말한 컷 편집이 어렵지 않다는 건데요. 내가 기획하고 대본을 짜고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하고 올리는 그 과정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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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습니다. 손도 많이 갈 뿐더러 무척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편집된 영상을 올리지 마시고 지금의 저처럼 스트리밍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혹은 배우고 싶은, 알고 싶은 내용을 단 5분 이상만 말할 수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정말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영상이 처음부터 정말 만족스러울 리는 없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처럼 뭔가 화려하고 멋지고 음악이 잔잔하게 끌리는 거, 그거는 나중에 일입니다. 스트리밍은 핸드폰만 있으면 지금 당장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편집할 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에도 말했다시피 민폐 끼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서 하는 건 정말 정말 한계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드리자면 제 편집자님은 나래팬님이신데요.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PPT, 악어 PPT는 어떠신가요? 제가 이 PPT를 선택한 이유는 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귀여워서. 두 번째, 편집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단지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지금 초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 PPT만을 사용해서 해왔는데요. 최근에 나래팬님과 전화통화를 하면서 몇 가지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와인. 술에 대해서 말하지만 PPT가 주는 이미지 색상, 글자, 전체적인 느낌은 술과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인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뭔가 내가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작은 것들이 부족하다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글씨체가 뭔가 전문적이지 않고 좋지 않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의 PPT를 써야 되는지, 어떤 색상을 써야 되는지, PPT는 어떤 모양의 어떤 느낌을 주는 것을 써야 되는지 전문가 입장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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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초보자인 저는 절대로 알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리페님은 저보다 몇 년 이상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지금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유튜브에서 말하는 구독자 수 1000명, 스트리밍 시간, 방송 시간을 4000시간을 채운 사람으로 수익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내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그런 전문가가 가진 시야와 내가 가진 시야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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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릅니다. 하늘과 땅 차이고 내가 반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혹은 주위 사람들의 도움, 피드백을 통해서 내 유튜브가 점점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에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제가 유튜브 스트리밍을 할 때 제일 힘들고 아, 나 유튜브 스트리밍 도저히 못하겠어 라고 생각했던 파트가 바로 편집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편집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편집에 관련된 PPT도 가지고 있지만 막상 내가 프로그램을 열고 하려고 하면 너무 어렵고 아, 이거 진짜 못하겠다, 내일 할 거야 내일 하면서 미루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외주를 줄 수 있는 전문가를 알고 있거나 내 주위에 편집을 하다못해 컷 편집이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돈을 주던지 아니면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을 한다든지 도움을 요청하세요. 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하고 도움을 요청을 하시는 게 가장 가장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스트리밍을 매주 할 수 있었던 것도 편집을 잘하는 나리팬님이 있었기 때문에 꾸준히 영상을 찍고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경험이 쌓이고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조금씩 쌓인다면 나도 남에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습니다. 주위에서 유튜브를 하려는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뜻인데요. 내가 그동안 받은 도움을 남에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주세요. 그런 것들이 나를 발전시키고 내 주위의 인맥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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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능력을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나의 능력은 정말 정말 크지 않습니다. 물론 아까 전부터 말했다 편집 능력이 있다면 당신은 정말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이지만 아직 그러지 않는다면 나의 능력에 대해서 너무 과대평가하지 않길 바랍니다. 주위에 편집을 잘하거나 외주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정말 반드시 꼭 도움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경험과 질이 쌓인다면 나도 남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유튜브를 접근할 때 제가 초반에는 광고 수익은 기대하지 말라, 그걸로 돈을 벌 생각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돈을 벌어야 할까요? 바로 내가 판매할 제품이 있냐 없느냐 유무입니다. 먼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유튜브 플랫폼 안에서 불특정 다수에게 나를 알리세요. 예를 들어 저는 와인, 전통주, 맥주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저의 금년도 목표 중에 하나가 주류 회사에서 딱 한 번, 최소 한 번 유료 광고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저는 술에 대해서 관심 있고 좋아하고 그것을 알릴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만약 내가 판매를 할 제품이 있다면 유튜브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너 요즘 뭐해? 너 지금 뭐하고 있니? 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 지금 유튜브 보고 있어. 나 카톡 하면서 뭐 누구랑 대화 중이야. 나 넷플릭스 보고 있어. 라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유튜브는 지루한 시간, 쉬는 시간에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플랫폼으로 이미 성장을 했습니다. 그 안에서 불특정 다수에게 내가 팔려는 제품이 있다면 홍보가 굉장히 많이 될 뿐더러 그것이 나를 알리는 수많은 수단 중에 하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북을 만드는 걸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판매하고 여러분들에게 홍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나는 뭐 팔려고 하는 제품이 하나도 없다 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광고를 받아서 홍보를 하고 그걸 통해 수익을 얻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최소 구독자 수 1000명과 4000시간, 방송 시간을 4000시간을 채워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지만 채우기만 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회사에게, 다른 사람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광고 수익으로 돈을 벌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 판매할 제품으로 수익을 얻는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라는 사람을 유튜브 플랫폼 안에서 알리시길 바랍니다. 판매할 제품이 있다면 유튜브는 반드시 해야 하고 이 홍보 수단을 절대로 놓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구독자 수 1000명과 4000시간을 채웠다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 유튜버인데 이것 정도는 도와줄 수 있어 라면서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저도 주위 사람들 중에 한두 명이 나 유튜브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할까 말까? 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가진 경험을 나누었고 이제 오늘부터 시작은 한다고 했습니다. 저처럼 이제 유튜브 스트리밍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런 식으로 저도 미약하지만 도움을 주고 그 사람에게 뭔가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뭐라고 표현할 거예요? 자존감이라고 할지 자신감이라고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이 조금씩 쌓이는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세상에 나를 주장하세요. 세상에 나를 주장하지 않으면 세상이 나를 짓밟습니다. 나를 꾹꾹 눌러버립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를 주장할 때 저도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제 유튜브 스트리밍 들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특히 로맨틱 와인님 오늘 처음 오셨는데 댓글과 응원 남겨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유튜브 스트리밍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